안녕하세요. 정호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흥도광 앵무새와 관련해서 거울 효과와 앵무새라는 그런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잠시 노래를 들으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찾아서 삼국유사를 찾아서 거울 효과와 앵무새를 찾아서. 새여 새여 나무 그늘에서 울고 있네. 펄펄 나는 비익조의 정겨운 소리로서 어떻게 죽어서도 서로를 찾아 만나는지 홀로서는 살지 않으려는 그 의리 가슴으로 다가오네. 이슬은 소나무 가지에 방울방울 맺혀 떨어지고 달은 밝은데 거문고 소리 가슴으로 다가오네. 살아서는 숲속에 함께 깃들였고 죽어서는 꽃다운 산천에 함께 묻혔네. 저런 새들도 곧은 마음을 지키는데 세상에 불의한 이들이여 이 새들을 부끄러워할 일이로다. 이 글은 쌍학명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하나의 명문이죠. 네. 안진경의 글에 관련한 그런 글인데요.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평산당이라고 하는 이제 절이 있었는데 중국의 경우입니다. 이제 성우라는 스님이 거기에서 이제 수도 정진을 하고 있었을 때, 그때 이제 그 아마 그 절 주위에 작은 연못이나 숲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마리의 그 학을 기르고 있었다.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또 어느 날인가 이, 아, 암컷 그 학이 다리를 다쳐서 그런지 병이 들어 그런지 시름시름 앓다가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이 수컷 이 학이 죽은 암컷을 생각해서 그런지 그 절절한 마음에서 그런지 그 연못과 숲주위를 맴돌고 날면서 먹이도 먹지 않고 계속 울기만 하고 그러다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이 성오 스님은 이런 새들의 절절한 어떤 그 사랑의 마음, 애틋한 어떤 그 아, 사랑과 의리를 생각해서 두 새를 거두어서 무덤을 묻어서 함께 묻어주고 거기다 쌍학명이라고 하는 글을 붙여서 비를 세워줬다. 이 글 마지막에 나온 것처럼 이 새들이 지키는 그 의리와 마찬가지로 그 애틋한 참 순결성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글입니다. 흔히 우리는 거울 앞에서 헝클어진 자신의 머리를 쓰다듬기도 하고 빗질을 하기도 하고 얼굴을 다듬질을 하기도 합니다. 뭐 비유해서 이걸 뭐 거울 효과라고 할 수 있을까요? Mirror effect인데, 그러니까 어떤 사실이나 어떤 사물을 접함에 있어서 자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사실을 이해하고 사물을 대하는가에 대한 그런 마음을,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투영시키고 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밝게도 보이고 어둡게도 보이고 그렇게 또 옳게도 생각이 되고 그렇지 않게도 생각이 된다는 얘기죠. 인간은 하나의 반성적 사고를 하는 존재로서 우리가 이런 거울 효과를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신라 제사십이 대 흥덕왕 원년 팔백이십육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여기 한번 그림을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소나무 숲이잖아요. 이게 경주시 안강읍에 자리한 그 흥덕왕릉으로 들어가는 그런 얼음에 있는 소나무 숲입니다. 마치 그 이 두 나무의 소나무가, 두 그루의 소나무가 어떤 연리지 같이 이렇게 얽혀 있잖아요.
죽은 그 아, 왕비였던 장화 부인을 그리워하는 흥덕왕과 같이 그렇게 그런 이미지를 보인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임금이 왕위에 오른 지 두 달 만에 이 장화 부인이 갑자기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시호를 정목 왕후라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잘 그 안장을 하고 추봉을 했습니다. 이런 죽은 왕비 장화 부인에 대한 절절한 어떤 그 마음, 그리움 때문인지 정사에는 뜻이 없고 모든 일에 의욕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그때 마침 당나라의 사신으로 갔다 돌아온 그 신하가 임금에게 좀 그래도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해서 당나라에서 그 고운 목소리를 갖고 아름다운 참 그 매무새를 갖고 있는 앵무새 두 마리를 한 쌍을 임금에게 선물을 했습니다. 잠시 임금은 그런 그 앵무새의 고운 목소리에 두, 아, 한 쌍의 그런 그 앵무새를 보면서 그런 대로 그냥 위로를 삼고 지냈어요. 어느 날 그, 그 암컷 앵무새가 무슨 일이 있는지 또 병들어 죽고 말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게 나머지 홀로 된 그 이 수컷 앵무새가 먹이도 먹지 않고 계속 울기만 하고, 그래서 신하들 보고 어, 그 앵무새 앞에다가 앵무새가 보이는 그, 아, 벽면 쪽에다가 거울을 좀 달아주면 어떻겠는가. 그 거울을 달아줬어요. 그러더니 한동안 이 수컷, 홀로 된 수컷 앵무새는 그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죠. 그걸 보고 혹시 아, 자기의 그 짝이었던 앵무새가 아닌가 해서 쪼기도 하고 가까이 가서 어? 이렇게 좀 몸짓을 해보기도 했지만 결론은 아니잖아요. 아, 저것은 살아있는 앵무새도 아니고 나의 그 참 애틋한 정을 나누던 그런 암컷도 아니구나 그걸 알게 되고 결국 먹이도 먹지 않고 울기만 하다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임금은 더욱더 그 새를 보고 위로를 받은 게 아니라 자기 그 죽은 장화 부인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해. 신하들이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래서 지혜를 모아가지고 청원서를 만들고 직접 가서 간청을 합니다. 제발 돌아간 그, 아, 장화 부인 왕비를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왕비를 들여서 아, 이제 정사를 잘 이렇게 안정적으로 살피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임금은 막무가내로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뭐라고 했냐? 아, 저 새들 봐라. 새들도 저렇게 의리를 지키고 결국은 아, 자기 스스로의 삶을 거두고 마는데 어찌 사람이 돼가지고 내가 죽은 그 아내가 죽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오래돼도 나는 결코 새로운 왕비를 드릴 수가 없노라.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참 그렇게 해서 결국 그 십 년간 재위하면서 제대로 참 정사를 아, 참 억지로 하고 둘이 이끌어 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궁 안에는 얼마나 아리따운 궁녀들이 많습니까? 시녀들 말이죠. 눈길도 한번 주지 않고 자신의 어떤 생활에 필요로 하는 그러한 어떤 일을 도와주는 내시들만 가까이 하다가 그렇게 해서 생을 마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장화부인 정목 왕후 옆에 나를 같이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기고 갔어요. 그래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그 안강읍에 거기에 이제 이렇게 흥덕 왕릉을 만들어서 아, 왕비와 함께 아, 이렇게 묻혀서 오늘날까지 전해온다, 이런 얘기죠. 이러한 어떤 그 앵무새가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어떤 그, 아, 죽은 그, 아, 자기의 어떤 암놈 앵무새를 생각하는구나.
흥무왕이 어떤 죽은 자기 장화 부인 정목왕후를 생각하는 것이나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그 그런 그 애틋한 마음을 잊지 못하는 그런 그 올곧은 그 마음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많은 생각의 거리를 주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